추석 선물 세트 기억에 남는 선물 세트. 시장 속 전연화 참기름 골드와 저온압착 들기름의 프리미엄 선물 세트는 명절의 품격을 높여줄 완벽한 선택입니다. 고품질 유리병에 담긴 이 제품은 100% 통참깨와 통들깨로 만들어져 풍미가 대박입니다. HACCP 인증으로 안전성 또한 보장되며 소비기한이 넉넉해 오랫동안 신선하게 즐길 수 있습니다. 특히 전통 압착 방식으로 제조되어 고소함이 진하게 느껴지며 나물 무침이나 간단한 요리에 활용하기 좋습니다. 아름답게 포장된 선물 박스는 소중한 분들에게 마음을 전하기에 적합합니다. 이 세트로 명절에 정성을 더해보세요. 더 프리미엄 애플망고 선물 세트는 과일의 왕, 망고의 매력을 한껏 담은 제품입니다. 품질이 뛰어난 애플망고는 달콤하고 부드러운 식감으로 입안에서 살살 녹아내립니다. 상큼한 맛이 여름철 더위를 잊게 해주며 소중한 분에게 선물하기에도 완벽합니다. 세심하게 포장된 모습은 고급스러움을 더해 특별한 날에 더욱 빛을 발하죠. 이 제품은 원산지와 생산일자 등 모든 정보가 상세히 기재되어 있어 믿고 구매할 수 있습니다. 과일 애호가라면 꼭 경험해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창평한과 선물세트 사미인곡은 고급스러운 한과의 진수를 경험할 수 있는 완벽한 선택입니다. 2024년 10월까지 소비기한이 보장되어 있어 신선함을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2단으로 구성된 박스는 푸짐함을 자랑하며 손잡이 덕분에 이동 시에도 편리합니다. 다양한 강정과 정과 미니 약과가 포함되어 있어 시각적으로도 매력적입니다. 개별 포장으로 위생적이며 보관도 간편하니 소중한 사람에게 선물하기에 더할 나위 없는 아이템입니다. 전통의 맛을 현대적으로 재해석한 이 제품은 가족 모임이나 손님 접대용 간식으로도 제격입니다. 명절 선물 고민 중이라면 이 한과 세트를 강력 추천드립니다.